다 잊었다는 거짓말 또 해버렸죠. 내 마음에 그대란 사람 없다고 했죠. 너무나 쉽게 잊혀졌다며 이젠 남이라고. 서툰 내 사랑에 지쳐 떠난 그대 너무 많이 울려서 잡을 용기조차 낼 수 없었죠. 미안해요 내 사랑아. 6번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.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주지 마요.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많이 부족한 나를 사랑한 그대 이거면 됐어요. 더 이상은 그대 불행하지 않고 나 이쯤에서 없어지는 게 그댈 위한 나의 사랑인걸요. 너무 투명해서 때론 불안했죠. 제 멋대로 살아온 나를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죠. 미안해요 내 사랑아. 다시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고마웠어요. 나를 사랑해줘서. 나 같은 사람이 두 번 다시 감히 받을 수 없는 사랑 그대 때문에 행복했어요. 울지 마요 그대 잘 생각해봐요. 나쁜 일들만 가득했던 우리 다 잊어야 해요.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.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많이 부족한 나를 사랑한 그대 이거면 됐어요. 더 이상은 그대 후회하지 않도록 나 이쯤에서 없어지는 게 그댈 위한 나의 사랑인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앵콜이 나올 줄 몰랐네요. 감사합니다. 원래 들어가서 앵콜 한 1분 받고 나와야 되는데 많이 기다리시는 것 같으니까 빨리 부르고 가겠습니다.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죠? 별거 없습니다. 사는 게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데 오셔가지고 그냥 마음에 들면 웃고 좋으면 좋다 하고 좀 못하면 힘내라 그러고 <laughs> 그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. 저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사실 저 라디오 하고 있거든요. 예, 듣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? 제가 아침 라디오 하면서 많이 겸손해졌습니다. 아침에 진짜 일어나기 너무 힘든데 나처럼 열심히 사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하고 나오면은 저보다 더 먼저 일어나서 출근하시는 분들 늘 보거든요. 늘 배우고 삽니다. 다들 다독이면서 좀 힘들고 춥더라도 다들 따뜻하게 끌어안으면서 살아가는 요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제자리에서 열심히 노래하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 또 만나 뵙기를 바라보면서 저는 마지막 곡 부르고 이제 물러가겠습니다. 같은 베개라는 노래 부를 거고요. 똑같은 베개를 베고 어디서든. 야, 이건 마이크 넘기기가 애매한데. <laughs> 네, 하다 보면 알게 될 거예요. 가사 몰라도 됩니다. 네. 같은 베개 이것도 같이 불러보면서 제 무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다시 한번 많이 받으시고 2025년은 기분 좋은 일들만 생기시길 늘 응원하겠습니다. 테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